FEBC 1분 칼럼 잠실주은혜교회 허신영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회복하기 어려운 실패를 경험하면 주체할 수 없는 무력감과 깊은 우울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러했습니다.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하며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맙니다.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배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십니다. 절망에 빠진 베드로를 회복시키고자 던지신 깊은 사랑의 질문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베드로는 사명자의 길을 다시 결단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실패한 인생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인생의 실패는 새로운 사명의 문을 여는 통로가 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에 여러분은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FEBC 1분 칼럼, 성숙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걸어가는 평안한 교회, 잠실주은혜교회와 함께했습니다.